안녕하세요. 로빈쌤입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잠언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해 볼 잠언 말씀은 잠언 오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우리 함께 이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 저장고에서 물을 마시며 네 우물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네 샘들이 널리 퍼지며 거리들에서 물 많은 강들이 되게 하되 그것들이 오직 네 것이 되게 하며 너와 함께하는 낯선 자들의 것이 되지 못하게 하라. 네 샘이 복되게 하며 또 네가 젊을 때 취한 아내와 더불어 기뻐하라. 너는 그녀를 사랑스러운 암사슴같이 아름다운 노루같이 여기며 언제나 그녀의 젖가슴으로 만족하고 항상 그녀의 사랑으로 인하여 기뻐하라. 내 아들아, 어찌하여 네가 낯선 여자로 인해 기뻐하며 낯선 자의 가슴을 껴안으려 하느냐. 사람의 길들은 주의 눈앞에 있나니 그분께서 그가 가는 모든 길을 곰곰이 살피시느니라. 사악한 자는 스스로 자기 불법들에 걸리며 자기 죄들의 줄에 매이리니 그는 훈계가 없음으로 죽을 것이요 자신의 큰 어리석음으로 인해 길을 잃으리로다. 오늘은 낯선 여자에 대하여 경고하시는 잠언 오 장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오 절에서는 한 남자에게 주시는 아내를 물 저장고와 우물로 비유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여러 낯선 여자를 통해 물을 마시려 하지 말고 오직 자신의 물 저장고, 자신의 우물인 아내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십육 절은 샘들이 널리 퍼지며 거리들에서 물 많은 강들이 되는 것처럼 결혼을 통해 자녀들을 낳고 다산하고 번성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에서는 자신의 아내나 자신의 자녀들이 오직 자신으로부터 비롯된 자신에게 속한 가정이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내나 남편이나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나중에 커서 결혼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 여러분 자신의 몸과 여러분 자신의 삶은 여러분 자신만의 것이 아닙니다. 아내의 몸은 남편의 것이며 남편의 몸은 아내의 것입니다. 서로에게 독점이 된 것이며 서로에게 귀속된 것입니다. 우리 함께 고린도전서 칠 장 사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아내가 자기 몸을 마음대로 하지 못하고 남편이 하며 남편도 이와 같이 자기 몸을 마음대로 하지 못하고 아내가 하느니라. 오늘날처럼 악하고 음란하며 타락한 세대를 살고 있는 우리 학생 여러분, 반드시 이 말씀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결혼은 거룩한 것이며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결혼할 때까지 여러분의 몸을 순결하고 정결하게 간직하였다가 오직 남편에게 그리고 아내에게만 주어야 한다는 사실을 반드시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잠언 오 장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에서는 낯선 자의 가슴을 껴안으려 하지 말고 자신의 아내로 만족하고 오직 자신의 아내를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세상 사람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정치인들, 교육자들, 공무원들, 연예인들, 성공적인 삶을 산 것 같은 수많은 사람들이 음욕의 노예가 되어 간음하는 죄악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혹시나 나도 그럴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다면 지금 반드시 그 생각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절대 그런 세상의 기준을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오늘 살아 숨쉬는 이유는 오직 주를 기쁘시게 하기 위함입니다. 나 자신을 기쁘게 하기 위함이 아니라 오직 주를 기쁘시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길이야말로 가장 우리 자신에게 행복하고 가장 고귀하며 가치 있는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기 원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잠언 오 장 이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사람의 길들은 주의 눈앞에 있나니 그분께서 그가 가는 모든 길을 곰곰이 살피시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길을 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가는 모든 길을 슬쩍 보시는 것이 아니라 곰곰이 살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발걸음이 주의 눈앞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힐끔 대충 훑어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는 길을 곰곰이 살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처럼 사악한 자는 스스로 자기의 불법들에 걸리며 죄들의 줄에 묶이게 될 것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처럼 더 이상 훈계가 없으므로 죽을 것이고 큰 어리석음으로 길을 잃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비참한 길을 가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경고를 우리가 마음 깊이 받아들이기를 원합니다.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 마음에 오늘 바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멋진 남자, 예쁜 여자와의 환상적인 만남입니까? 여러분, 주님께서 합당한 짝을 반드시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짝을 거룩하고 아름답게 잘 받을 때까지 오직 주님만 기쁘시게 하며 걸어가고 성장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의 잠언 묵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잠언 말씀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로빈쌤입니다. 잠언 묵상 말씀은 이천십일 년부터 갈보리 크리스천 아카데미 우리 제자들과 함께 매일 아침 묵상했던 말씀을 영상으로 새롭게 구성해 본 것입니다. 개인적인 말씀 묵상, 소그룹 모임, 가정예배, 또 홈스쿨 교육에 이르기까지 어디서든지 조금이나마 유익이 되고자 이렇게 영상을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묵상 원고는 영상 아래에 링크를 걸어 놓았습니다. 온 땅에서 믿음의 다음 세대가 강력하고 든든하게 자라나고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